예, 이복현 금감원장님.
예, 예.
<clears throat> 전에 우리 다른 의원님들께서 질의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삼부토건 사건은 원희룡 장관과 무관하다. 그리고 그 정치적 인물과도 어, 연관성이 없다. 그 정치적 인물이라고 하면 김건희 씨죠. 근데 지금 우리 현안 질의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조사가 다 끝난 건가요?
아, 아까 원희룡 장관 얘기한 건 그 의원님께서 다른 종목과 관련돼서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린 거고요. 지금 정치적 인물과 관련된 것들은 제가 어쨌든 그 누구 계산으로 했는지, 했는지가 과거 유사 사건에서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관련 계좌에 대해서 집중해서 지금 광범위하게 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 원희룡 장관과 삼부토건 건에 있어서는 그리고 김건희 씨가 지금 무관하다고 얘기하기에는 아직 이른 거죠?
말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 이제 특정 사건에서는 누구 계산인가가 지금 드러난 상태에서 이제 이슈가 제기된 반면 이 건에 대해서는 사실 누굴 한번 만났다 무슨 얘기가 있었다 정도이기 때문에 누구 계산인지에 대해서 지금 보겠다는 말씀드린 겁니다.
아니요, 아니요. 금감원장님, 저도 정치적인 인물이 어떤 사건, 이게 금융이건 아니건을 떠나서 연관이 돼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무조건적으로 다 문제가 있다라는 식으로 보면 안 된다고 저 동의를 합니다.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 금감원장님께서 무관하다라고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 수준이냐 아니냐에 대해서 제가 질문을 드린 겁니다.
위원님 말씀 제가 잘 이해했고 조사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위원님. 예.
그러니까 아직은 무관하다라고 우리가 확정적으로 말을 할 수는 없는 단계라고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최종적 결론은 조사가 끝나야 나오는 건 맞습니다, 의원님.
그렇죠.
예.
예, 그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까 많은 부분들이 얘기가 나왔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라고 얘기하신 이유가 저는 이게 사회적으로도 관심이 많은 게 소액 투자자분들이 특히 삼부토건에는 비율이 높다고 알고 있어요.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아, 정확한 비율은 모르지만 소액 투자자 비율이 아주 높고 이, 이런 류의 어쨌든 소위 개미들 등친 사건은 저도 되게 매우 적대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대표나 대주주 주식이 높지가 않고 이게 구십이 퍼센트의 소액주주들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인 기업을 생각을 해보면은 원래 이제 주가가 올라간다 그래서 그거를 대주주가 지분을 팔아가지고서는 이 시세 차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회사가 더 발전적으로 운영이 되게끔 재투자를 한다든지 해야 되는데 이게 또 시세 차익까지 있었단 말입니다. 근데 그 과정도 참 석연찮아요. 삼부토건이라고 하면은 사실 부채 비율도 당시에 보면은 굉장히 높았어요. 지금도 뭐 상당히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당시에 팔백삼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삼백, 삼천칠백칠십이억 적자의 부실 기업이 우크라이나 재건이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사업에서 일군의 대기업들이랑 같이 이제 반열에 올라가지고 갔는데, 이게 사실 삼부토건은 그 원래 원희룡 장관과도 동행하는 게 아니었다가 마지막 끝자락에 갑자기 초대를 또 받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이기는 하지만 그 이십삼 년 오월에 이종호 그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대표가 삼부 체크하고라는 말이 있고 난 다음에 뭐 우크라이나 영부인이 어, 초청도 없이 한국에 방문하고 기재부가 갑자기 대외경제협력기금 어, 공여하겠다고 가서명하고 이게 다 사 일 만에 이루어졌단 말입니다. 그런 와중에 이렇게 소액주주의 비율이 높은 상태에서 당연히 사회적으로 관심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지금 어, 우리 존경하는 이정문 의원님도 얘기를 하셨지만 아주 사회적으로 민감한 사안이니까 정무위 더불어민주당의 정무위원들이 또 만남을 가지러 갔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때 또 안 계셨어요. 마침 삼월 십일에. 그 얘기 들어보면은 소상공인 전통시장 소비 촉진 활성화 업무 협약식 갔다 왔다. 근데 그 전에 일정을 보니까 내부 회의만 있었다고 부원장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진짜 중요한 사안이고 빨리 해결을 해야 된다고 하면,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히 김건희 씨나 뭐 원희룡 장관과 같이 중요한 정치적 인물이 연관이 되어 있다고 하면 더더욱 빠른 조사를 통해 가지고 만약에 문제가 없다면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육 개월이라고 얘기하지만 칠 개월 차지요. 그죠? 근데 굉장히 우리가 정무위 찾아가 가지고 만나고 싶은데도 그 전에 내부 회의 정도만 있었는데도 그런 내용들을 뭐 얘기를 하면서 그럼 시간을 조율해서라도 만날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우리 패스트트랙도 얘기가 나왔지만 패스트트랙 말고 우리 강제수사권이 갖고 있, 금융위가 강제수사권을 갖고 있으니까 같이 공동조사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이 제도에 있어서는 이십이 년에 대대적으로 홍보도 했었지 않습니까? 근데 금융위한테도 저 지금 이제 이 사건이 불공정 거래가 감지가 돼서 바로 금감원으로 이첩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과정에서 어떤 기준을 갖고 판단을 하셨는지도 궁금하고, 제가 지금 시간이 없다 보니까 막 질문을 드렸는데 두 분께서 필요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답변을 해주세요.
예.
그 구월에 저희들이 이제 사건을 이제 배정을 할 때 일반적인 기준이 이제 인력 상황도 좀 봐야 되고 사건을 좀 조사하고 있는데 여력이라든지 그걸 봐야 되고 또 하나는 과거에 유사한 사건을 그 형태가 유사한 사건을 했는지 여부도 좀 봅니다. 보는데 이 건의 경우에는 그 당시 판단으로는 어, 금감원에서 어, 조사를 하는 게 과거 배분했던 기준으로 봐서 적당하다 이렇게 본 거고요. 강제조사 부분은 지금 이제 그 금감원에서 조사를 하다가 저희들이 만약 뭐 조금 더 강제적으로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요청이 오면은 저희들 공동으로 하든지 아니면 검찰로 패스트트랙으로 넘기든지 그건 조치를 할 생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제가 그 드리는 말씀은 그래서 저희가 공동조사 안 한다, 패스트트랙을 안 한다는 게 아니라 다양한 방법들을 검토 중입니다만 기관 간의 협의 내용을 공개된 자리에서 말씀을 드릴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그때 저기 저도 지- 제- 제 정말 송구하고 다음 기회가 있을 때 의원님들을 한 번씩 찾아갖고 이제 말씀을 드리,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만 그날은 정말 중기부랑 그 전에 우리 소상공인 행사가 미리 몇 달 전에 잡혀 있는 거라서 제가 안 가게 되면 아예 행사가 계속 또 소상공인이라든가 다른 분들이 계신 자리에서 그런 거고, 제가 오늘 정무위가 잡히는 바람에 사실은 바로 인사는 못 드렸는데 정무위 끝난 다음에 뭐 한 다음 주간 다다음 주간에도 민주당 의원님도 찾아뵙고 성- 경위도 성명 드리고 조금 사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